박보검이 버스 안에 타고 있었나 봐. 해바라기다, 보들아, 해바라기. 아. 동네에서 해보고 싶은 건 내가 지금 뽀돌이라고 반려견을 한 마리 키우는데 걔 산책을 할 때 맨날 집 근처만 돌아다닌단 말이야. 그래서 오늘은 좀 멀리 나가보고 싶어. 신정동 끝까지? 봄에 벚꽃놀이 할 때 많이 와. 여기 저쪽 좀만 가면 벚꽃길 있는데 지금은 못 보지만 진짜 여의도 갈 필요 없이 완전 좋아. 근데 여긴 진짜 자전거 엄청 많이 다닌단 말이야. 사람 도로보다 자전거 도로가 더 잘 돼 있어. 여기 밑에는. 저기 교문 보인다. 오른쪽 교문이 목일중학교고 그 옆에가 신목고야.
그 신목고 나왔나?
맞아, 신목고 나왔어. 내가 학교 다닐 때 정문이 저렇지 않았는데 갑자기 공사를 하는 거야. 뭐 별 달라질 것도 없는데 약간 위치가 변경된 거지? 저렇게 직선거리로 서울대 관악산을 딱 바라볼 수 있나? 뭐 하여튼 그렇대.
박보검 서울대 많이 갔대?
잘 모르겠어. <laughs> 난 못 갔어. <laughs>
신목고도 유명한 사람 많다.
박보검. 그때는 우리는 리틀 조인성이라고 불렀었어. 조인성을 진짜 친구가 길을 가고 있었는데 박보검이 버스 안에 타고 있었나 봐. 그냥 모른 척 지나가도 상관없을 만한 상황이었는데 굳이 창문을 열고 막 선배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엄청 해맑게 웃으면서 막 인사를 해줬다는 거야. 근데 이게 상상만 돼도 막 완전 힐링되는 느낌이잖아. 그 얼굴로 막 그 미소로. 그래가지고 막 같이 상상하는데 막 죽겠더라고 내가. 진짜 막 저쪽에 가면 양천구청역 있는데 거기가 차고지란 말이야? 그래가지고 막 지하철 대기 타는 거 엄청 많아. 먹긴 먹어주면.
왜요? 여기에다가 대면 소리가 커요?
그게 뭐예요? 나이 몇 살이에요?
여기는 하늘이
뭐예요? 피규어가 뭐예요?
일부 찍었어?
어떻게 하는 거야? 인정초등학교 나왔어요, 다들?
네.
이 언니도 인정초등학교 나왔어.
따란.
선배님한테 인사하라.
졸업은
안녕하세요.
<laughs> 여기 뭐 하는 데인 줄 알아요, 여기? <laughs>
맛있는 거 있어요?
아, 뭐 과자 하나 줄까?
네.
너네 과자 갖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?
저 강아지랑 요 강아지랑 비슷하다.
진짜 비슷하다.
오잖아요. 장난치는 거야.
아, 장난치는 거예요?
네.
아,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미안해.
싸우네.
이번에 지방선거 했잖아.
어.
양천구청장 누구 뽑았어?
기억이 안 나. 노코멘트 하겠어.
그러니까 뽑은 기준이 뭡니까? 본인의 선택 기준.
손기준, 흐름에 맡겼다. 이렇게 강아지 엄청 그려져 있는 거 보면 알겠지만 양천구가 엄청 강아지를 좋아하는 동네야. 양천구를 딱 지도에서 보면 딱 저 모양의 강아지란 말이야. 진짜 쟤처럼 생겼어. 너 깜짝 놀랄 거다. 참 통과를 해볼까 했는데, 야, 봐, 이거 봐. 오씨, 이거 겁나 조그매. 와씨, 거봐, 이거.
여기만 되는 거야.
응. 오씨, 나도 다시 해볼래. 와씨. 하. 야, 나 엉덩이가 낀다니까, 진짜. 아, 저기 뭐 이상한 거 만들어졌다. 저거 뭐지? 이거 진짜 없었는데. <laughs> 이런 양천공원이 신정동에 있습니다. 그 내가 어디 사냐고 물어볼 때 나는 목동 아파트에 살긴 살잖아. 신정동이긴 하지만 양천구라고 하면 잘 모르고 목동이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그냥 아, 목동 산다 이렇게 얘기해. 그럼 왜 난리냐고. 내가 뭐 목동 산다고 자랑한 것도 아니고. 맨날 운동한다 하면 여기밖에 안 와. 뽀돌이도 여기가 들어가는 길인 거 알고 나가는 길인 걸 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한 바퀴 돌면 다시 나가려고 해. <laughs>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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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해바라기다, 뽀돌아, 해바라기. 관심 없어. 저쪽에 바로 초등학교랑 중학교 있어가지고.
네, 뜯어봐.
와! 나 가려고 하지도 않았어. 봐봐, 안 가. 뒤로 뒷걸음 치시는데? 아, 엄청 큰 게 온다. 아, 얘가 어떻게 할까? 어머. 어머. 아이고, 아이고. 안녕. 입구인가? 저기 또 있어. 양천구 둘레길 중 하나인가 봐, 여기. 제2공원이래. 1공원 어딘지 모르겠다. 부이. 어떡해, 어떡해. 힘주는 거 봐. 안 와, 안 와, 안 와. 헤이, 가자. 우와, 뭐 이런 데가 있어? 얘가, 어머, 저기 토끼 있어. 어머, 진짜 웃긴다. 친구가 될 수 있을까? 보여? 어, 오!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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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어, 아휴, 야! 오늘 뽀돌이가 엄청 잘 따라줬다는 의미에서 뽀돌이의 뽀자를 딴 뽀시래길로 하겠습니다. 귀엽지? 괜찮지, 뽀돌아? 괜찮지? 별 관심 없는 것 같네.